잡아 잡아 고삐를 잡아 가는 세월 고삐를 잡아 아쉽잖아 너무 싫잖아 이렇게 보내지 마. 아직 매력 있고 사랑할 나이인데 저 세월이 너무 슬프게 어서 가자 하네. 세월아 너무 빨리 가지를 마라. 이 엄마가 너무 숨잖아. 잡아 잡아 고삐를 잡아 가는 세월 고삐를 잡아 울고 있잖아 울기는 싫어 이렇게 보내기 싫어. 아직도 매력 있고 봄답을 나인데 저 세월은 심술 부려 어서 가자네. 세월아 너무 빨리 가지를 마라. 이 언니가 너무 숨잖아. 아직은 매력 있고 사랑할 나이인데 저 세월이 심술 부려 어서 가자네. 세월아 너무 빨리 가지를 마라. 이 언니가 너무 숨잖아. 이 엄마가 너무 성자다. 어우, 어머나 세상에. 어휴, 어이, 아우, 이 시간에 이렇게 늦은 시간에 오셨어. 어머 세상에. 아우, 에? 나무꾼이요? 알겠습니다. 어휴, 사모 알겠습니다. 다 해줄라네 내가. 이제 똥개들은 다 갔은 게 이제 진짜 진돗개들만 남았네. <laughs> 어머 공연, 애기, 야 조카 정말 진짜 앞으로 훌륭한 사람 될 것 같아. 저렇게 훌륭한 부모님 밑에서 자란 애기가 얼마나 정말 훌륭하겠냐고. 감사합니다. 야, 공연료라고 딱 주시잖아. 오늘 보시오. 장사하니까 그 많던 사람들 다 토끼고 지금 우리 집에서 개차만 돼버렸잖아. 정말 배움이 없는 것들만 모였던 거야 여태까지. 그러면 내 그것들을 위해서 개고생만 한 거다 이 말이요. 갖고 이제는 진짜 우리 마음 아 진짜 배움이 거득하신 분들만 남아있은 게 이분들을 위해서 진짜 공연을 하려네. 아까는 내가 왜냐면 어차피 똥개들 가잖아. 그들한테 보여줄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이제 진짜 남으신 분들을 위해서 하려고 내가 장구도 안 치고 노래만 했네. 너네 그것들이 있을 때 다 했어봐. 나 지금 물 한 통 터져갖고 벌써 뒤졌을 거네. 열받아갖고. 아이고. 아, 어머. 연모. 아이고 진짜. 어? 이렇게 보내는 거요. 자, 아이고. 사랑아. 아이고 진짜 진짜 진돗개들만 모여있네 오늘. 애써 있잖아. 진짜 똥개들 모아놓고 그냥 이거 해라 저거만 할 필요 없다니까. 여러분들 사랑하네 사랑하네 진짜. 야, 나중에 정말 내가 봤을 때 내가 이 생활을 안 했으면 무당을 했으려니 내가 봤을 때는 진짜 여기 계신 분들은 나중에 커서 훌륭한 분들이 될 것 같아. 다들 보니까는. 아유 정말 감사합니다. 자, 에? 이미 됐어? 그래. 자, 일단 그 시기 나무꾼 신청하셨고 그리고 또 우리 항구의 남자 신청하셔갖고 제가 메들리로 한번 갈랍니다. 메들리로 한꺼번에 쫙 갈라네. 항구의 남자 박상철님의 노래죠. 그리고 자 노래방 그것도 박상철님의 노래. 그리고 저번에 한번 저기 동학사 때 오셨었어요. 박상철님 보신 분 있죠? 그죠? 유튜브로도 많이 봤죠? 유튜브로도 보시고 있을 거야. 그 대단한 분이 여기 오셨단 말이지. 우리 각설이 무대에.
자, 그리고 어제 그제 어제였지 어제 박규인 우리 나무꾼 부르는 박규인님 어제 오셨었어요. 낮에 보신 분 있죠? 예, 자기 오십니다. 와셔갖고 노래를 해줘갖고 너무 감사하다고. 그럼 내가 해줄 수 있는 거는 뭐예요? 보답으로. 내가 노래 많이 불러드리는 것 뿐이네. 그래서 항구의 남자 요즘 박사님 신곡 내갖고 많이 활동하고 계십니다. 그 노래 그리고 우리 박규인님의 나무꾼과 분이고 그리고 박사님의 항구의 남자와 노래방을 엮어갖고 제가 메들리를 한번 신나게 한번 갈라니까 여러분들 어차피 이제 장사 안 할 거잖아.
그 말도 맞네.
이제 끝났잖아. 그지? 그러니까 마음 푹 놔. 이제 더 팔 것도 없어. 나도 양심 있지. 지금까지 얼마나 팔아 처먹었어요. <laughs> 근데 내가 또 팔겠냐고. 나도 그렇게 양심 없지는 않아요. 그게 이제 마음 푹 놓고 이제 구경만 하면 되네. 오케이 말이? 오케이 말이? 자, 항구의 남자부터 출발합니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그러나 한 잔술 청춘을 하고 두 잔술에 장미를 담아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는 일 묻지 마라 첫사랑이라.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그 땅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고향이라다.
벅벅 지나 불문통이 돌아서면 내가 찾던 길 노래방 흥장자가 리듬에 맞춰 신나게 춤을 추는 딩동댕 노래방 너와 함께 부르던 길 노래 슬픈 가사 울리는 멜로디 눈물방울 뚝뚝뚝 떨어지면 그 사람이 보고 싶어. 빙글빙글 돌아가는 노래방은 이름 내가 알고 있을까. 오늘도 신나게 돌아가는 빙글빙글 노래방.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요, 저기에 있어 당신뿐이요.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 당신뿐이야. 이른 날에 노래를 그대여 젊은 날에 꺾주고 가고 이바람 불며 당신 두 손을 내가 붙잡고 가고 돈 없어도 여러분뿐이요, 돈 많아도 여러분뿐이요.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 여러분뿐이야.
나는요 당신의 사랑에 나무가 열 번지가 안 넘어가면 백번 천번도 지울 수 있어. 내 곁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맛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겨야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요 당신의 사랑에 나무가 나는요 당신의 사랑에 나무가. 첫 곡이 항구의 남자, 두 번째 불렀던 게 노래방, 세 번째 불렀던 게 분위기, 네 번째 불렀던 게 나무꽃. 오케이 바이. 왜 저지랄하고 있어? 왜? 에? 내 돈 뜯어갔어요? 세상에서 제일 추접스러운 것이 거지 돈을 훔쳐가는 거는 그게 제일 추접스러워. 내가 교육시켰냐 안 시켰냐. 고맙습니다. 아휴, 네가 하나 뺏다가 뭐하냐. 나는 이렇게 생겼는데. 아이고 어머 웬일이야. 어? 아이고 어머니 웬일이야 웬일이야. 아이고 존경스럽고 감사합니다. 아유 별 말씀. 나도 내가 그렇게 생각해. 내가 너무 존경스러워. <laughs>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 어떻게 노래가 괜찮았는가 모르겠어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멋져요. 아이고. 청이야, 일로 잠깐 와봐. 오래. 국한이랑 나눠가지고 있잖아, 멍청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게 그냥 다 챙겨주시고 그럴까? 아이고, 세상에. 어이구. 내가 신청 가고 받은 곡이 겁나게 많은데 뭐뭐 있었지? 사모하고, 애가타하고, 천년학하고, 그리고 또 뭐가 있었지? 아, 연모, 연모 사랑아. 그러면 그 천년바위? 뭐, 개발을 엄청 시키네. 사람이 좋다. 알겠어요. 오빠가 좋다. 그래. 아. 지금 몇 시요? 11시 15분이요? 어머, 그래? 그래도 시간이 너무 됐다. 그래? 어이구. 괜찮아. 경찰 올 때까지 해. 괜찮아. 그러니까 언제 올지 모르니까 연 먼저 팔아라. 연 먼저 팔아. 응. 연 먼저 팔고. 응. 응. 천년바위. 그래요. 천년바위부터 시작합니다. 천년지기. 오빠 그거 내일 해줄게. 예? 지금 천년지기 해드릴게요. 아유, 세상에. 아이고, 감사합니다. 알겠어. 내가 지금 천년지기, 어머, 내가 천년지기 한다는 게 천년바위로 말이 잘못 나온 것 같네. 그런 거 같아. <laughs> 자, 천년지기, 천년바위. 자, 그리고 또 뭐였지? 아, 사랑아 세 개 이어서 주고, 자, 그 다음에 이어서 천년약 주고, 자, 사모 주고, 연무도 주고. 그래, 오늘 날 세자. 자, 내가 언니 장구 좀 올려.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노래야, 천년지기 나의 옷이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야, 엿 좀 먹어라, 엿 좀 먹어라. 가마 두 개 받지 말고 엿 먹어라. 자, 하자. 가끔에 함께 타고 떠나는 손길, 네가 있어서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오케이. 내가 외로워할 때, 내가 방황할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넌 정말 멋진 친구야. 엿 먹고 있는 거죠? 엿 먹고 있는 거죠? 아, 그래. 그래. 동야 저편에 언덕 있었네. 철새 자라 떠나리라. 세상 어딘가 마음 줄 곳을 신신해여 찾으리라. 생이 무엇인가요? 삶이 무엇인가요? 부질없는 욕심으로 살아야만 하나.
해가 저 넘어 해가 기울면 서울이라 달빛 새가 숨쉬고 내가 있는 것 기쁨으로 받으리라. 삶이 무엇인가, 생이 무엇인가요? 부질없는 욕심으로 살아야만 하나. 이제는 아무것도 그리워 말자, 생각을 하지 말자. 세월이 오가는 길목에 서서 천년바위 되리라. 천년바위 되리라.
성연아
진짜 잘한다. 진짜 이거 하나 먹어라. 응? 이거 먹어라.
큐. 그리고 3호 두 곡 남았죠? 두 곡하고 갑시다. 어디로? 집구석으로 갑시다. 뭐니 해도 랄랄랄라. 감사합니다. 퇴근 시간이 좋고.